헐. 일단 물어보죠. 이거 보면 여기 있는 게 이거잖아.
네.
그럼 봐봐. 생각을 해볼게. 얘가 이거 이거 사이에 있다라면 잠시만. 잠시만, 잠시만. 있다라면 일단 fx라는 게 어떤 걸 무조건 가지고 있을 것 같니?
X 마이너스.
아니지. 다시 한번.
아, 2x 제곱?
그치, 2x 제곱이라고. 써라. 마음대로 써줘.
네.
이거라고. 다음 두 번째. 사실은 그래프를 그리면 명확한데 그래프를 그려볼게. 여기 있는 그래프라는 건 0,0 지나고 이거 0하고 0하고 2분의 5가 되는 거고 그래프 이렇게 될 거야. 이렇게 될 거야. 첫 번째. 세 번째 거 이거는 0,2를 지나고 이렇게 될 거야. 생각을 해봐, 상식적으로. 우리가 이거 이거 사이에 얘가 어떤 fx가 이거 이거 사이에 균일하게 이거를 벗어나지 않고 밑으로 내려가지도 않고 똑같이 이렇게 되려면 2x제곱을 갖고 있을 수밖에 없다고.
네.
내 말 이해했니?
네.
자, 다음 두 번째 여기 있는 거. 어? 밑에 1 대입하면 뭐래?
0.
그럼 위에도?
0.
그치. 그럼 얘는 fx가 2의 x 빼기 1 이거 뒤에는 몰라? x 빼기 k 되는 거 따라왔어?
네.
끝났어. 얘는 뭐야? 인수분해.
X 플러스 3, X 마이너스 1.
보자. 이거 약분하면 없어지고 없어지는 거니까 1을 대입해주면 4분의 2에서 1 빼기 k 되는 거고 4분의 1 될 거야. 됐니?
네.
약분하고 2분의 1 되는 2 빼기 2k가 1 되는 거니까 1이 2k 되는 거니까 k가 2분의 1 되겠지. 그러면 k가 2분의 1이면 2분의 1을 여기 대입했을 때 fx가 바로 정답 되는 거지.
저 가 그냥 그래프 안 그려도 설명해가지고 학교에서.
그래, 그럴 것 같아. 그렇습니다.